이게 진짜 장비빨이지. 청소 중독자 다다맘이 추천하는 제대로 본전 뽑은 우리 집 청소템. 비셀이 4개월 만에 돌아왔어요. 화학세제 한 방울 없이 오직 물로만 100도씨 고온의 스팀으로 살균과 청소가 한 번에 가능한 비셀. 미국 1위 브랜드답게 강력한 스팀으로 묵은 때 쉽게 제거하고 기울여도 물샘 걱정 없고 스치기만 해도 기름때 완벽 제거. 바닥 찌든 때 청소는 물론이고 핸디형으로 간편하게 집안 곳곳 청소 가능하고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 찌든 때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요. 화학세제 없이 99.9% 살균 가능해서 아이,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고 욕실 꿉꿉한 냄새도 방향제 대신 비셀로 해결해요. 기본 구성품만 이만큼이라 노즐 다양하게 결합하여 여기저기 활용하는 재미까지 쏠쏠. 그중 다리미 기능은 꼭 써보세요. 10월 13일부터 딱 3일간 이 모든 게 10만원대로 오픈합니다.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. 같이 쓰실 분 댓글 주세요.